Come out and play. You know we had to do a remix, right?
Niggas is mad, I get more butt than ass trays.
25살 최경섭이라 합니다. 네. 춤이란 약간 좀 이제는 제가 문화에 약간 좀 매료되어 있는 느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춤이라는 문화에 친구들이랑 같이 재미삼아 동아리를 했었는데 그 동아리로 인해서 되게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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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다 보니까 약간 좀 이런 장르가 있다, 이런 춤이 있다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그때 이제 춤을 진로로 결정하게 되었어요. 반대가 어느 정도는 있었어요. 의견 대립이 되게 많았었는데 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라는 그런 말처럼 결국에는 수용을 해주셔서 제 꿈을 밀어주시게 된 거죠. 네, 그런 계기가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저희가 이제 학원에서 조그만한 팀이 있었는데 그 팀에서 이제 성적도 내고 공연도 하러 다니고 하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시고 이제 그때 이후로 부모님 너 해보고 싶은 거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지원을 해주신 거예요. 제가 이제 춤을 취미로가 아닌 저의 전공으로 하다 보니까 매 순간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런 상황들이 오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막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현실적인 부분들이 매 상황마다 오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내가 차라리 이 길 말고 다른 길을 선택했다면 좀 더 좋은 길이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결국에는 그 길을 선택했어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런 생각들은 들 때마다 계속 내려놓으려고 하지만 근데 그게 마음처럼 또 쉽지가 않아가지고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은 후회가 되는 부분들이 있고, 이거를 선택해가지고 좋았던 부분들은 사람들을 만나고 뭔가 공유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를 선택함으로써 약간 좀 행사장, 배틀장이라고 해야 되지, 배틀장, 뭐 예를 들어 공연장, 뭐 대회장 막 이런 곳을 가다 보면 되게 많은 사람들 만나고 약간 이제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새로운 걸 보고 공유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되게 좀 좋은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실상 이 춤이라는 게 예술 계열이다 보니까 많은, 그러니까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뭔가 공부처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거에 대해서, 이 문화의, 춤에 대한 문화에 대해서 좀 느끼고 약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영감을 받고 여러 갈래 방향으로 풀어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좀 저는 요새 중점을 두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받아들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Clogging your ears. The most healthy behavior is to stay in the clear. It's all for you. It's really all for you. Hunch back, close your eyes, try to munch that.